팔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지금은 밤 아홉 시 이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우리 태권도장은 이번 주는 월요일부터 오늘 금요일까지 휴강인 상태이고요. 어, 저도 나름대로 바람을 좀 쏘이고 왔습니다. 뭐 바람 쏘인다는 게, 어, 별거 없고, 에, 여섯 시에 일어나 가지고 새벽 운동 한 두 시간 정도, 어, 바짝 하고, 뭐 주변 산이나, 어, 주변 학교, 해안가 이런 데 구보하고, 또 특히나 그 주변 학교에 가서 막 운동하고 철봉 당기고 이런 게 저는 왜 그런지 그렇게도 재밌더라고요. 어, 그런 거 즐기고요. 어, 특히나, 어, 오늘은, 어, 새벽 수영을, 바다 수영을 했는데, 음, 사람들이 없는 틈을 타가지고 옷통 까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해안가가 이렇게 오목하게 돼 있잖아요. 잔잔한 바다가, 파도가 잔잔하게 물결이, 예, 숨죽은 그 바다 이렇게 쫙 가로질러 가지고 수영을 하면 참 그거 재밌거든요. 음, 막 그렇게 하고 틈틈이 책도 좀 보고, 예, 그래서 새까맣게 걸리고, 예, 전지훈련 갔다 오듯이 제 나름대로 여름을 보내는 방법입니다. 봄, 가을은 야외 활동하면서 놀러 많이 다니고, 더운 여름과, 어, 추운 겨울은, 예, 따뜻하거나 또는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방에 앉아가지고 책을 보는 독서의 계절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틈틈이 받는 책은 민주주의와 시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음, Democracy and Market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킵 샤프, 어, 날카로운 어떤 이 뇌의 기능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뇌과학과 뇌 건강과 관련된 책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오늘 소개할 책인 이와타씨에게 묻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음, 틈틈이 재밌게 잘 봤고요. 이와타 씨 덕분에, 에, 지금 한국 아이들이 닌텐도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 뭐 예를 들자면, 어, 파나소닉을 만든 마쓰시타 고노스케, 그 다음에 어, 교토 세라믹, 어, 교세라의 회장 이나모리 가즈오 어, 같은 일본 기업가들 이야기들을 보면서 우리가 배울 점도 있겠지만, 뭐 그건 미국이든 어디든 국적 상관없이, 어, 배울 건 배우겠지만, 특히나 우리 한국에서도 일부 진영에서는, 어, 폄훼하거나 인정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위대한 기업가들 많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이병철은 원래 금수저 출신이다. 나도 그 정도 돈이 있으면은 그렇게 하겠다. 뭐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있긴 한데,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의 어, 바로 옆에서 접하지는 못했지만은 일대기를 한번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정말 어, 똑같은 인간이지만 다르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 시대에 살면서 어, 같이 호흡하면서 배울 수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어, 전생에 있었던 사람이거나 해서 배우고, 어, 또 어떤 책을 통해서 또 배우고 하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자칫하면 이런 책들은 이제 책 재미에 처음 빠져들 때 보는 자기개발서 같은 그런 내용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어, 그래도 그 사람의 어떤 그 말했던 발언이라든지 어, 행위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뭔가 느끼는 게 있고요. 여러분들은 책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나쁘다 보니까 책을 보고 난 뒤에 딱 마지막 페이지 딱 덮고 자, 그 책에 대해서 말해봐 라고 하면 제가 말 못 하겠더라고요. 잘 줄거리가 안 떠오르고 이렇게 구조화되지 않더라고요. 그게 바로 이 지능의 차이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책과 관련된 다른 또 책을 보고 막 또 그때 시대 정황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가 하고 또 알아보고, 어, 책이 없다라고 한다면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출력을 해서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저도 나름 모르게 이제 어, 뇌의 시냅스가 이렇게 연결되듯이 그 내용들이 쫙쫙 이렇게 연결되면서 그래도 조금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책을 보는 그런 방식인데요. 이 책 같은 경우에도 어, 다른 내용 말고요. 제가 딱 한 페이지만 이 책에서 건져내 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보고 싶어요. 어, 그래서 제가 연결을 좀 무리하게 하면서 상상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우리가 갖고 있는 반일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닌텐도 같은 이야기도 마찬가지인 게 이천십구 년도에 반일 광풍 얼마나 거셌습니까? 관제급으로 몰아붙였죠. 시민단체라든지 일부 진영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그 국민 저류에 도사리고 있는 그 화약고 같은 반일 감정이 있어요. 그게 이제 아주 유효한 성냥불 하나 던져버리면 확 바로 이제 어, 타오르게 되는 휘발성이 있습니다. 예, 말 그대로 휘발성입니다. 확 타오르고 나면 남는 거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유니클로가 망해 있고 여행사가 망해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발등을 확 세게 내려치는 그런 이제 일들을 하게 되고, 그 반일 감정 몰이했던 것으로 땔감으로 어, 지지율을 얻어가는 것은, 그리고 정치적인 입지를 다지는 것은 그 일부 정치 몰입애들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반복 사이클로서 이제 반일 감정을 드러냅니다. 이제 깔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만큼까지는 못 미치겠지만은 반미 감정도 어, 상당수 지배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좌익들이 자꾸 그 두 개를 엮어가지고 이 한국을 고립시키고 어, 백스텝을 밟게 하려는 그런 이제 유혹을 갖고 있죠. 보수 진영에서도 어, 반일 감정을 그런 매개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유혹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살고 있는 이 경주만 하더라도 어, 일본 차 있잖아요. <laughs> 일본 자동차에 그 자동차 엠블럼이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앞에 본넷에. 그걸 테이프로 가리고 막 가는 차를 봤습니다, 제가. <laughs> 그 정도로 이제 무서운 이제 정말 홍위병 같은 게, 아, 이런 거구나 더해진다면 하는 걸 느낄 정도로 극심했는데, 어, 경주 홈플러스에 닌텐도가 내일 입고한다라고 하는 소문이 도니까 그 전날 밤부터 가서 줄을 서는 그런 풍경이 어, 벌어졌거든요. 제가 한국에 살면서 한국인들을, 제가 경주에 살면서 경주인 사람들을 어, 비하하고 조롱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만, 어, 우리가 냉정하지 못하다, 좀 이성적이지 못하다, 어, 너무 감정적이다 하는 것 정도는 우리가 인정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일본인들은 상당히 무서워요. 아, 저는 한국인들의 저력도 상당히, 예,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좋은 제도만 놓인다면. 좋은 제도만 놓인다면. 과거로부터 계속 그걸 증명해 왔습니다. 그리고 증명해 왔고 그걸 꽃 피우지 못했던 게 무엇인지도 증명을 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그걸 반면교사 삼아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안 하고 피워 올릴 것은 피워 올리도록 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또 뺑뺑 돌아가지고 풍속을 기반으로 한 제도를 잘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 민도를 높여야 된다라고 이제 결론을 지을 수밖에 없는데, 한국인들의 가능성을 저는 크게 봅니다. 그래서 조선놈들은 안 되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지금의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갖다 붙이는 거는 저도 뭐 가끔 실망할 때도 있고 저도 제 자신에게 실망할 때도 있고 있지만, 그런 비하는 우리가 조금 지양하고 좀 더 이제 건강하게 우리 자신을 계속 키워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런 겁니다. 닌텐도보다 더 재밌는 게임을 만들면 돼요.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고, 어, 일본인들이 제게 무섭다고 말씀드렸는데 칼을 갑니다. 칼을 갈아요. 요란 떨지 않고 칼을 갑니다. 윤치호 선생이 말했던 대로 물지 않을 거라면 짖지도 말라고 했잖아요. 어, 물 능력이 없으면 짖지도 말라는 겁니다. 똥개짓 하지 말라는 거죠. 똥개가 원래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칼을 간단 말이에요. 일본인. 잠시만요. <clears throat> 실력을 연마해야 된다. 그리고 저는 반일 감정의 기저에는 열등감이 도사리고 있다고 생각해요. 열등감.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쁠지 모르겠습니다만, 음, 자토이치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맹인 안마사가 어, 금술이 굉장히 뛰어난데, 예, 그 줄거리가 그렇습니다. 근데 이 자토이치의 주인공이 어, 맹인 안마사 어릴 때 동네 자기보다 나이가 좀 많은 선배로부터 이제 목검을 가지고 대결을 하는데 굉장히 모욕적으로 이제 당하게 돼요. 그래서 훗날 이 자토이치가 금술을 아주 수준급으로 연마한 다음에 과거에 자기 어렸을 적에 자기를 그, 어, 창피하게 했던, 어, 사람을, 청년을 찾아갑니다. 찾아가니까 자토이치도 성인이지만 당연히 그 사람도 같이 늙어가니까. 근데 또 거기에 더해서 그 사람이 병약하게 들어 누워 있는 겁니다. 에, 그래서 자토이치가 딱 마음 먹고 들어갔는데 말이죠. 과거의 일을 잊지 않고. 그 사람이 누워 있으니까 자토이치가 칼을 거두고 아주 씁쓸한 마음으로 다시 되돌아 나오는 그 장면이 있습니다. 어, 옛날에 자기를 그렇게 모욕을 주고 했던 강자가 약해져 있으니까 공격할 맛이 떨어진 거죠. 만약 일본이 그런 것 같습니다. 한국인은 조선을 굉장히 괜찮은 나라였다 생각하고 썩 괜찮은 나라였다. 근데 그때 당시 왜놈이었던, 왜라는 건 작다, 작은 사람들, 이 왜놈이었던 쪽발이들이 말이지, 우리의 선비의 나라, 동방예의지국의 나라, 백의 민족에 쳐들어와 가지고 선량하고 아무런 문제 없이 평화롭게 살고 있는데, 또는 문제가 조금은 있었을지언정 스스로 근대화를 향해서 나아가던 나라를 무참하게 짓밟고 식민지를 했다. 쪽팔린다. 부끄럽다. 수치스럽다. 예, 뭉뚱그려서 열등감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열등감을. 그래서 그 만들어진 허구의 괜찮은 나라라고 하는 조선의 신부를 칼로 찌른, 사무라이, 사무라이의 칼로 찌른 그 일본을 이제 미워한다, 이런 심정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도 나름대로 통증 속에서, 고통 속에서 근대화를 이루었고 실력을 기반으로 조선을 압도해버린 것이죠. 조선을 압도해버린 것입니다. 영국에서 최초의 그 런던의 지하철이 천팔백육십삼 년입니까? 아마 그럴 겁니다. 그 다음에 지하수, 그 하수도, 상수도 개념을 만들어내고요. 예, 빌딩을 쌓아 올리고 했을 때 동시대별로 쭉 우리가 비교 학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조선이 뭘 하고 있었는지를 본다면 그렇게 조선을 계속 위대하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일본 반면 또 역시 일본의, 일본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본다면, 만약에 지금 우리 식민지를 했던 일본이 지금 현재 싱가포르보다 못한, 우간다보다 못한 정도의 쇠약한 국력으로 떨어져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사과해라고 요구할까요? 과거사 배상해라라고 요구할까요? 돈 줘, 돈 줘 할까요? 사실 사과는 차관급 이상의 공식적인 사과만 삼십 번 이상을 했습니다만 진정성 있는, 그러니까 불가능한 사과를 계속 요구를 하는데 이걸 계속 요구를 할까 말이에요. 안 할 거란 말입니다. 그런 정도의 후진 국가가 되었다면 우리가 일본 관광을 가가지고 우리가 정말 갖고 있는 어, 글쎄요, 안 좋은 단면 중에 하나가 천민자본주의적 속성 아니겠습니까? 그걸 아마 한껏 유감없이 발휘할 겁니다. 예, 온몸 쫙 마사지를 받고 난 뒤에 천 원짜리 몇 장을 쫙 던지면서 맛있는 거 사 먹어. 딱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사과, 어, 됐어. 괜찮아. 안 해도 돼. 내가 도와줄게. 돈 필요하냐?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음? 돈 좀 있으면 첩상이를 거느리는 그 심보 그대로 타! 내 차 뒤에 타. 일본 여자 한 세 명 태워 다니면서 너스레 떨고 그랬지 않을까요? 저는 그랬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죠. 정반대가 되어 있는 겁니다. 쪽발이라고 생각했던 놈들이 우리를 괴롭혀 놓고 지금도 건재하니까 미워 죽겠는 겁니다. 주는 거 없이 미운 겁니다. 그냥. 예, 숨 쉬는 것만 봐도 미운 겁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열등감에 기반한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뭐 좌익들이 각근 전략으로서 반일 감정을 이용하는 건 그것대로 그거지만 기저에 깔려있는 심리를 제가 한번 짚어본 거예요. 이 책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삼십오 페이지에. 어린 시절에 나는 병약한 천식 환자로 전학한 후에는 집단 따돌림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때 약자 입장을 제법 많이 경험했습니다. 우연히 처음 들어간 회사도 작았기 때문에 큰 회사에 비해서는 약한 입장이었죠. 이러한 약자의 입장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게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닌텐도 사장이라는 약자가 아닌 입장이 되어서도 나는 당시의 경험을 절대로 버릴 수 없었고, 그렇다고 예전에 힘들었던 일을 한풀이 하려는 마음도 전혀 없습니다. 에이치에이엘 연구소 사장이었던 시절, 나는 진심으로 만약 나보다 사장으로 적당한 사람이 있다면 언제라도 바꾸고 싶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세 가지 정도가 제가 짚히는, 짚히는데요. 자기가 약자의 입장이었다고 하지만 나중에 강자가 되었어도 당시의 정, 경험을 절대로 버릴 수 없다. 그리고 힘들었던 일에 대한 무언가에 대한 또는 누군가에 대한 또 어떤 기업에 대한 한풀이 할 생각도 전혀 없다.
예, 여기서 저는 감동을 받았거든요. 그 다음, 만약 나보다 사장으로 더 적당한 사람이 있다면 언제든지 당신이 사장을 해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는, 이분이 상당히 부드러운 사람이거든요. 이런 분인데요. 이제 지금은 이분은 사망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입니다. 아직 한참 펄펄 날아다닐 나이인데 안타깝게도 사망을 했습니다만, 아, 정말 부드러우면서도 대인배적 기질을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도 또 한국인들도 어, 열등감 가지고 역사적인 인식을 하지 말고, 어, 더 이상 우리가 안 그래도 될 때가 저는 충분히 되었는 게 아니라 이미 지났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 정도면 열등감에서는 전혀 안 느껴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어, 경제는 경제대로, 외교 안보는 그것대로, 예, 또 이 게임처럼 게임은 게임대로, 게임 산업대로 우리가 접근을 하고 서로 교류, 교류하고 경쟁하고 스포츠는 또 스포츠대로 하고 그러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 배구 한번 보세요. 지금 결승전 벌어지고 있을 텐데 잘 하잖아요. 예, 잘 하잖아요. 너무 거기에 말이죠. 말이죠. 임진왜란 빙의되어 가지고 그렇게 오버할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웃지 않겠어요? 쟤들 왜 저러노? 스포츠맨십만 발휘해도 충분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열등감에서 좀 벗어나자라고 하는 어, 생각을 이 책에서 한 대목을 따와 가지고 제가 연결해 봤습니다. 책 속에는 뭐 이런 책은 어쩌면 잘못하면 예, 제가 자기개발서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 배울 점이 굉장히 있어요. 얇고 작지만 있고요. 재미가 있습니다. 한번 쉽게 읽히고 하니까 한번 어, 보시기를 일독을 저는 권하고요. <clears throat> 어, 책은 책이고 또 저는 내일부터 또 예, 싸움이 계속됩니다. 무엇과의 싸움이냐? 예, 풍차와의 싸움입니다. 누가 돌린 풍차냐? 예, 지금 정부가 돌린 풍차, 코로나 풍차인데요. 예, 국민들도 같이 내응하면서 돌리고 있는 풍차를 향해서 창을 계속 던지는 돈키호테 행각을 계속 이어갈까 합니다. 지금 제 옆에 이 책에 끼워놨던 이 마스크가 빠졌는데요. 음, 놀러 가가지고도 어떤 식당이라든지 들어가면 어, 마스크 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아, 제가 없습니다 하면 바로, 예, 카운트 이만큼 쌓아놨다. 바로 하나 건네주면서 이거 끼세요. 어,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라고 하면, 예, 다른 가게에서 민원 넣습니다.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음, 뭐 일본식 표현으로 쓰면 또 뭐 안 좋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키가이라고 하죠. 일생에 한 번의 기회. 예. 근데 이 책도 그렇습니다. 결국 일하는 태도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요. 음, 뭐 일출 보러 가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태양을 사진을 찍어요. 또는 그 태양의 빛을 받은 어떤 수평선이나 아니면 산 같은 모양들, 이런 자연 풍경을 사진을 찍습니다. 예, 당연히 아름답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일출 보러 가는 걸 잘 안 합니다. 뭐 큰 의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그런 데 가서 자꾸 이제 그런 풍경들을 찍는데, 저는 어제는 음, 일출 쫙 떠오르는 순간 해안가를 달리고 있었는데요. 그 떠오르는 태양빛을 받은 제 얼굴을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는 음, 태양이 주인공이 되면 안 된다는 생각이에요. 음, 태양도 한 개, 예, 나도 한 명입니다. 한 명. 하나하나죠. 근데 태양은 이십사 시간마다 지구가 돌면서 떠오르고 지는 풍경을 계속 반복시키고요. 저는 숨 붙어 있는 일생이 이번 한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더 간절하고 소중하죠. 제 자존심, 제 자존감은 제가 챙겨서 만드는 거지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죠. 특히나 뭐 제가 영상을 통해 가지고 자꾸 방역에 관련된 이야기, 의사도 아니면서 떠들어대고 하는 거는 어 제가 농사를 짓거나 어 직장인이 아니고 그래도 조그만 사업이랍시고 내 명함을 걸고 직을 걸고 정황증거를 따져보고 이렇게 주장을 할 때는 어 뭔가 저도 절박하게 호소하고 싶은 게 있지 않을까요? 어 그리고 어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는다면은 어 뭐든지 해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나중에 내년이 되어서 또 십 년 지나서 또 인생이 마감이 될 때 지금 이 순간을 그때 그 시간대 말이야 라고 이렇게 떠올렸을 때 난 참 부끄러웠어. 난 참 미적대면서 살아왔어. 난 슬금슬금 이 눈치 저 눈치 보면서 비비면서 지내왔지. 이런 혹시나 인생의 되새김을 한다 하게 될까 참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 지내려고 어, 저도 실수할 수 있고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 제가 사과하면 됩니다. 사과하면 되죠.
에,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다른 뭐 자꾸 군더더기가 많았는데요. 이와타씨에게 묻다라고 하는 어, 닌텐도 이 빚진 회사를 이끌어 오면서 성장시킨 어, 사람의 책에서 한 페이지를 빼내 가지고 어, 우리 한국이 더욱더 어, 건강하고 건전하게 성장에 매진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와타씨에게 묻다 라는 책과 함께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